존경하는 남구민 여러분, 서동욱 남구청장입니다. 청명한 가을 하늘이 반겨주는 민족 최대의 명절 추석이 되었습니다. 유난히도 뜨거웠던 여름에 다들 고생 많으셨죠? 이제 모두들이 마음을 풍요롭게 하는 계절 가을, 추석을 맞이하여 더욱 사랑과 웃음이 넘치는 한가위가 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동안 구민 여러분께서 우리 남구에 보내주신 든든한 믿음과 성원 덕분에 구정 전 분야에서 값진 결실을 맺을 수 있었습니다. 함께해 주신 구민 여러분께 정말 감사 인사드립니다. 그 진심을 가슴에 품고 남구의 미래 100년 더 큰 남구로의 행복한 변화를 구민 여러분과 함께 힘차게 그려나가겠습니다. 한가위 보름달의 기운을 듬뿍 받으시고요. 즐거운 추석 보내셔서 여러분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항상 가득하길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